네, 요즘 빙어 보기 드문 빙어들이 출현하였습니다. 대박으로 200수, 300수, 400수 나오는 데가 잘 없거든요. <clears throat> 답사 갔다가 한 3시간 만에 400, 500수를 하고 왔거든요. 빙어가 너무 투거리, 쓰리거리, 포거리는 계속 나와요. 낮 낚시도 끝장나게 되네요. 밤 낚시도 끝장나게 되고 빙박은 못해요. 얼음 얇아요. 당일치기로 오시기 바랍니다. 와, 어딜까요? 대물나라에서 숨겨둔 바로 그 포인트. 대물나라 단골 손님들은 다 아는 그 포인트. 네, 이쪽으로 갑니다. 어제부터 얼음을 타서 어제 오늘 탔는데 빙박 no no 당일치기로 갑니다. 빙어가 너무 잘 나오거든요. 안 나오는 정보가 없는 곳으로 가는 것보다 정보가 잘 나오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갈만한 그곳으로 갑니다. 저희 가게를 들렸다 가는 분들은 다 많이 잡아요. 가까운 뭐 A, B 저수지를 가려고 하는 걸 많이 나온 곳으로 가라 해서 갔다 오면 굉장히 흡족해 하십니다. 그래서 항상 낚시점에 들려 정보를 받아서 가야 됩니다. 그냥 갔다간 저기 저수지 활동을 하는데 다 꽝이야. 우리 손님들은 우리 가게에서 들려서 전부 다 이쪽 반대편 저수지를 가고 있거든요. 다 대박치고 왔습니다. 네, 항상 싱싱 정보가 여러분에게 전달되기 때문에 항상 문의하고 가는 게 최고예요. 내일 8시 이전에 와서 이곳으로 가야 됩니다. 빙질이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. 오전 낚시만 가능합니다. 빙어, 빙어. 여기 빙어 폭탄터예요. 빙어 폭탄, 빙어 폭탄. 지금도 3명 하고 있는데 너무 많이 나온다고 미칠 것 같다고 난리가 난 거예요. 기분 좋다는 얘기예요. 빙어 폭탄터로 갑니다.